십 년 넘게 주말 저녁의 제왕으로 군림해온 국민 예능 불후의 명곡의 심장부, 엠씨 석을 둘러싼 거대한 지각 변동이 시작된 것이다. 그 중심에는 찬또배기 기찬원의 이름과 히어로 임영웅의 이름이 격돌하며 만들어낸 거대한 파문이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방송가는 숨을 죽였다. 임영웅이 이찬원의 자리를 임시 대체한다는 충격적인 속보가 전해졌기 때문이다. 이는 단순한 스페셜 엠씨 투입이 아닌 거대한 권력 이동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모든 것은 한여름의 열대야 속에서 시작되었다. 케이비에스 여의도 본관 이 층, 외부인의 출입이 통제된 편성전략 회의실. 복도 끝 커피머신 앞에서 피디들이 쏟아붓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얼음마저 녹여버릴 듯한 긴장감이 회의실 문틈으로 새어나왔다. 프로그램이 십 년 넘게 황금기를 달리다 보니 매너리즘이라는 보이지 않는 적과 싸워야 한다는 내부 보고서가 올라온 것이 발단이었다. 신선한 피수혈이 절실하다. 보고서의 차가운 활자들은 곧 한 사람의 이름을 조심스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가리키고 있었다. 바로 현 트로트 씬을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의 판도를 뒤흔든 제왕, 임영웅이었다. 한 야심찬 피디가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무대를 집어삼키던 임영웅의 영상을 피피티 화면에 띄우며 목소리를 높였다. 이참에 판을 완전히 한번 뒤집어 보시죠. 임영웅이라는 카드를 손에 쥔다면 제이의 전성기는 따놓은 당상입니다. 그 목소리에는 거부할 수 없는 확신이 실려 있었다. 하지만 반론 또한 만만치 않았다. 이찬원이라는 촘촘한 톱니바퀴를 빼는 순간 십 년을 달려온 시청률 시계가 통째로 삐걱거릴 겁니다. 지금의 안정성을 버리는 건 도박입니다. 파란 넥타이를 맨 부장급 간부가 똑같은 포맷에 활력을 불어넣으려면 지휘자의 교체가 가장 효과적이라며 논의에 불을 지폈고, 막내 작가는 입술을 꾹 깨물며 이찬원 팬클럽 찬스, 비상 총집결이라는 공포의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그렸다. 회의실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워졌다. 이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를 가장 먼저 감지하고 막아선 것은 바로 불후의 명곡에 살아있는 역사, 엠씨 신동엽이었다. 그는 며칠 뒤 녹화 현장에서 새 코너 회의라는 명분으로 제작진과 스태프들을 조용히 불러 모았다. 평소의 유쾌한 모습과는 사뭇 다른 진중하고 단호한 표정이었다. 신동엽은 특유의 차분하지만 힘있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다들 들었을 거야. 밖에서 무슨 얘기가 도는지. 근데 이건 확실히 해야겠어. 찬원이가 워낙 잘하니까 대체자를 찾을 필요가 없어요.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회의실을 둘러보았다. 솔직히 다른 엠씨 후보 찾기가 쉬울 것 같아요. 애초에 그런 재간둥이가 많았으면 제가 이렇게 오래 버티지도 못했죠. 찬원이는 그냥 후배가 아니라 내 파트너고 이 프로그램의 기둥이야. 그의 말에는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선 프로그램의 근간을 지키려는 리더의 결기가 서려 있었다. 조연출들은 국무총리급 설득력이다라며 어색하게 웃어넘기려 했지만 분위기는 이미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신동엽의 강력한 방어는 분명 회의실의 분위기를 일순간 바꾸어 놓았다. 제작진 일부는 안도했고 이대로 논의가 수면 아래로 가라앉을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그들은 간과하고 있었다. 이미 움직이기 시작한 거대한 기획은 한 사람의 의지만으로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신동엽의 필사적인 저항은 분명 강력했지만 더 높은 곳에서 내려오는 변화에 대한 압박을 완전히 꺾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그의 노력은 완전한 방패가 되지 못하고 임시 대체라는 아슬아슬한 절충안의 빌미를 제공하는 수준에 그치고 말았다. 제작진의 논의가 물밑에서 격렬하게 진행되는 동안 팬덤은 이미 이 모든 파란을 감지하고 있었다. 마치 거대한 지진 전에 미세한 전율을 느끼는 동물들처럼 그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불안한 기류를 공유하기 시작했다. 요즘 분위기가 이상하다. 이찬원 엠씨 흔들기 아니냐는 의혹들이 들불처럼 번져나갔다. 결정타는 회의장 밖에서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날아들었다. 바로 그날 새벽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발표가 떴는데 이찬원이 무려 이십일만 천삼백십이 표라는 압도적인 수치로 육십오 주 연속 전체 이 위를 달성해버린 것이다. 이는 단순한 순위가 아니었다. 팬덤이 자신들의 스타를 지키기 위해 결집한 침묵의 함성이자 강력한 무력 시위였다. 여기에 팬앤스타 투표에서 베스트 뮤직 본상 부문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속보까지 실시간 알람으로 울리자 제작진 단톡방은 축하 이모티콘 대신 경애와 당혹감으로 가득 찼다. 시청자 게시판은 유례없는 트래픽 폭주로 서버가 마비될 지경이었다. 프로그램에 변화를 주고 싶으면 코너를 바꿔라. 엠씨는 건드리지 마라. 신동엽 이찬원 조합은 불후의 심장이다. 심장을 바꾸는 수술을 하겠다는 건가? 와 같은 격렬한 항의 글부터 차라리 신동엽, 이찬원, 임영웅 세 명이 번갈아 진행하면 레전드라는 기발한 아이디어까지 쏟아졌다. 팬덤의 분노와 사랑이 뒤섞인 이 디지털 쓰나미는 제작진에게는 실시간으로 체감되는 압박이었다. 피디들은 노트북 캡처 기능이 닳도록 게시판의 글들을 스크랩했지만 이 거대한 팬심의 물결은 오히려 완전 교체라는 강경책에 제동을 걸고 임시 대체라는 새로운 카드를 만지작거리게 하는 명분이 되었다.
결국 케이비에스 수뇌부와 제작진은 결단을 내려야만 했다. 신동엽의 강력한 반발과 상상을 초월하는 팬덤의 저항에 부딪힌 그들은 이찬원 완전 하차라는 카드를 일단 접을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변화를 외치던 목소리 또한 무시할 수 없었다. 여기서 나온 것이 바로 임시 대체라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아슬아슬한 절충안이었다. 공식적인 명분은 이찬원의 전국 투어 원데이 콘서트 스케줄이었다. 이찬원 엠씨가 전국 투어 준비와 성공적인 공연을 위해 잠시 자리를 비우게 되었으며 그 기간 동안 가요계의 큰 별인 임영웅 님이 스페셜 엠씨로 자리를 빛내줄 예정입니다. 라는 공식 입장은 지극히 합리적으로 보였다. 하지만 방송가 내부에서는 이를 뜨거운 감자 돌리기이자 여론을 시험하기 위한 고도의 전략으로 해석했다. 이는 이찬원에게는 자리를 비우는 동안 인기를 증명하라는 무언의 압박이었고, 임영웅에게는 이 짧은 기간 안에 시청률과 화제성을 장악할 수 있는지 보여주라는 시험대였다. 또한 제작진에게는 임영웅 투입 시의 시청률 변화와 시청자 반응을 직접 데이터로 확인하며 다음 스텝을 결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 완전한 교체라는 극약 처방 대신 임시라는 마취제를 놓고 여론의 반응을 살피며 다음 수술을 준비하겠다는 냉혹한 계산이 깔려 있었던 것이다. 이로써 불후의 명곡 엠씨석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되었고 대한민국 전체가 그 카운트다운을 지켜보게 되었다. 이 모든 파란의 중심에 선 이찬원 본인은 어떤 심정이었을까? 녹화 대기실에서 만난 그는 평소처럼 잔잔한 미소를 잃지 않았다.